하고 기숙사를 가서 좀 열심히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H plus Yangji Hospital. 24시간 도로에서
아, 오늘은 시험 첫날이고요.
근데 공부했잖아, 너.
나 공부 안 했다니까.
아니, 너 근데 그래놓고 맨날 100점이잖아.
아니야. 열심히 해볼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좀 조진 것 같거든요. 아, 어떡하지? 너무 짜증나. 아니, 제가 서술형을 시험지에 다 잘 써놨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객관식도 다 맞아서 100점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담임쌤이 정리하러 오셨는데 저희 담임쌤이 영어쌤인데 영어쌤이 와가지고 너가 다 맞을 수 있었는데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엥? 내가 뭘 틀렸지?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어떤 스펠링을 시험지에다가 잘 써놨는데 답안지에다가 이상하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0.5점이 깎여갖고.
결국 99.5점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짜증나. 음악은 72점 몇을 받았어요. 엄마한테 말했는데 엄마가 잘했대요.
뭐라고?
나머지 과목들을 조금 잘 볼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이거예요. 맛있네요. 공부를 좀 하려다가 지금 엽떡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제 친구가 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아까 친구가 와서 공부를 했잖아요. 갑자기 30분을 잔다고. 그래서 저는 그동안 더 공부를 하고 30분 뒤에 친구를 깨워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시험 이틀 차고요. 어제 잠이 너무 안 와서 새벽 3시까지 못 잤고요. 여러분, 시험 끝났어요. 방금 채점을 했고요. 한 개 틀려서 95.7점이 됐어요.
Dangerous, no, I don't back down. Leave your heart laying.
여러분, 시험을 보고 왔고요. 잘 본 것 같아요? 근데 너 생각보다 선방한 것 같아. 난 나쁘지 않아. 저는 잘 모르겠고요. 일단은 한번 채점을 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방금 채점을 했고 저는 한 개를 틀렸습니다, 오늘. 내일이 수학시험인데 저는 수학시험 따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좀 자다가 지금 밥을 저녁을 먹으러 이 친구가 저녁을 또 그렇게 먹어야 되겠대요. 저 원래 안 먹으려고 해요. 배가 안 고파서. 근데 굳이 굳이 먹자고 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제가 저녁 먹자고 할 때는 그렇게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악을 쓰고 지랄을 하더니 자기가 배고플 때는 이렇게 저를 막 부려먹는 게 조금 어이없고요.
네, 일단 먹으러 갈게요. 환승연애 보면서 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먹는데?
두바이 쫀득 아, 두바이 쫀득 쿠키.
소개를 하세요.
먹어볼게.
맛있는 거 같아. 응. 어때, 거기보다 맛있어? 응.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다리 안 가져왔어. <laughs> 사다리를 두고 가셨습니다. 어떡하지? 다시 다시.
네, 여기까지 두바이 쫀득 쿠키 먹방 두 번째 먹방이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두쫀쿠를 찾아 떠나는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려볼게요. 안녕. 네, 충격적 사실, 녹음이 안 됐습니다. 제가 두바이 쫀득 쿠키 ASMR을 하려고 했는데 녹음이 안 됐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제가 다음에는 <laughs> 이러지 않을게요. 안녕.
오늘은 시험 5일 차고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화장을 해봤고요. 렌즈를 오랜만에 껴가지고 굉장히 자신감이 상승했어요. 지금은 과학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제 새벽 3시에 잤거든요. 공부는 2시 정도까지 했고. 근데 공부를 2시까지 했다고 많이 했다는 건 아닌데 좀 늦게 시작했어요. 어제 공부 한 9시, 10시쯤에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많이 못했는데요. 조금 걱정이 되지만 열심히 지금 아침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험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과학 2개 틀렸고요. 90.8점 맞았고 수학대에 뭔 실수 채운다고 한다 해서 왔습니다.
이거 안 해. 나 완전 오늘 강아지똥 얼굴이지.
<laughs> 강아지똥 얼굴이 뭐야?
완전 오늘.